오늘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탈색머리시고요. <laughs> 밑에 한 20cm 정도는 탈색 3회 이상 하신 모발이고, 이제 잦은 염색이랑 그다음에 이제 셀프로 톤 다운 염색을 몇 번 하셨던 고객님이세요. 근데 이제 히피펌이 너무 하고 싶으셔서 저희 샵을 찾으셨는데 오늘 한번 초집중 해가지고 예쁘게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샵을 오시기 전에 이제 이 머리가 너무 하고 싶다 하고 친구들한테 사진을 보여주니까 친구들이 자꾸 연예인 사진, <laughs> 몇몇 연예인 사진, 너무나도 많이 아시는 그런 몇몇 유명한 연예인 사진을 보여주면서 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굳고 말리셨다네요. 근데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언니는 빠이빠이 하고 한번 질러보겠다며 저희 샵을 오셨습니다. 우선은 히피펌을 처음 하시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약간 부담감이 조금 있으셔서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언니 모질이나 모량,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 그 다음에 전체 그 이미지나 이런 걸 보고 컬의 굵기를 조절해 드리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처음 하셨을 때보다 오히려 이제 다 된 결과물을 보시고는 대부분이 90% 이상의 고객님들이 좀 더 컬을 세게 하고 싶어 하십니다. 저희 샵의 우주선, 우주괴물, 정말 감사한 아이예요. <laughs> 네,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우선은 염색을 밑에 한 20cm는 탈색이 진짜 5, 6번 많이 들어가서 그냥 뭐 파마 같은 거는 생각도 못했다고 하셨는데, 윗부분은 많이 자라 있으셔서 또 약간 뱉는 모질이셨어요. 그래서 워낙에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민하고 까다로운 모질이셨고, 또 방문하시기 전에 또 언니도 이제 그 어두운 색으로 셀프로 톤 다운 하셨기 때문에 그 데미지나 그 타고 올라간 ombre 느낌이 보이지 않으셔서 난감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는 유화 타임이 탈색이 안 들어간 부분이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돼서 그 부분에만 이제 크리닉 처리를 미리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2년 동안 머리를 힘들게 기르셔가지고 진짜 1cm도 자르기 싫어하실 정도로 약간 긴기장에 조금 집착을 하시는 언니셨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너무 안 자르고 싶다라고 전달을 하셔서 언니의 마음을 읽고, 저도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너무 안 자라기 때문에 끝에 재생 라인으로 진행을 해서 기장을 단 1cm도 자르지 않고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너무 사랑스럽게 유화가 나왔어요. 최상의 퀄리티.
이제 열심히 말았고, 이제 고객님이 저렇게 밑에 받치는 거는 뜨거우실까봐, 이게 기존 하시는 러블리펌이나 다른 글램펌 느낌보다는 뿌리 쪽에 열이 가까이 가기 때문에 좀 뜨거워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보호대를 받치고 뜨겁지 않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요즘에 저희 탈색 하시려고 언니들이 많이 찾아주시는데 정말 언니들 개개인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나시기 때문에 탈색머리는 직접 오셔서 모질을 체크를 하셔야지만 가능 여부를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선은 사진이나 전화 상담 같은 걸로는 사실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언니 같은 경우는 앞머리에도 히피뱅을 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셨는데 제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고 <laughs> 추천. 어머, 뭐죠? <laughs> 네, 강력하게 추천을 해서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굵은 히피 느낌이 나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화만 해도 전 느낌이 보이는데 진짜 진짜 잘 나오셨어요, 우리 언니. 정말 탈색머리라고 생각이 가늠이 안 갈 정도로 정말 균일하고 탱글하고 탄력 좋게 정말 잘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도 처음 하시는 거 치고 굉장히 많이 어색하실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마음에 드신다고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거든요. 앞머리 같은 경우도 우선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들어가신 상태에서 앞머리까지 웨이브가 들어가다 보면 우선 어색하실 수가 있는데 언니는 금방 금방 익숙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게 진짜 잘 어울리시는 히피펌을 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링 하시는 부분은 크게 탈색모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탄력이 조금 없으신 언니들 같은 경우는 컬링젤을 발라서 스타일링 하시는 게 아마 더 좋으실 거고, 그리고 탄력이 조금 있다, 그리고 이렇게 물결지는 릿지 자체를 조금 더 살려서 스타일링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드라이기로 따뜻한 바람으로 말려서 탄력감을 조금 더 강조하시는 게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 입맛에 맞게끔 스타일링을 하시면 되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풍성함과 뿌리의 볼륨감은 이제 정말 히피펌만큼을 따라올 수 있는 스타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예쁘게, 너무나도 예쁘게 올봄 긴 머리로 스타일리시한 느낌 연출해 보시러 탑스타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